괜찮을까? 병이 말기에 발견되긴 했지만 다행히도 치료할 수 있대. 치료는 할 수 있대요. 다만 수술비가 없다고 하죠. 의료보험 안 돼? 하긴 이 외국이니까 그런 건 생각하지 않을게요. 감동, 감동을 딱 실어야 돼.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은 지을 수 없게 돼, 이사벨. 아, 이사벨? 이사벨이 저번 화에 안 나왔었죠? 이사벨이 저번 화에 없었지. 수술비가 엄청나긴 하죠. 근데 그나마 우리나라는 수술비가 덜 드는 거야. 음. 그래도 비싸긴 해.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은 지을 수 없게 돼, 이사벨. 그 집이 중요합니까? 사람 생명이 더 중요하지. 리버 수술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힘들어. 근데 진짜 만약에 이 이사벨이 결혼한 상대라면은 이사벨 입장이 진짜 짜증나겠다. 모르는 여자 치, 모르는 여자는 모르겠지만은 다른 여자 치료해준다는 거 아니야. 집을 팔아서 이 집을 짓지 않고. 그녀가 치료된다는 것만으로도 난 안심이지만, 그렇지만 리버에게 이, 아, 리버에게 이 장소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너도 모르겠지. 이 장소가 소중한 것이 집이 소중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그러니까요. 그냥 조그만하게 오두막처럼 지으면 안 돼? 저택까지 지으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지, 아저씨야. 타협을 하세요. 가슴이 찢어질 거야. 돕고 싶지만 경제 불안 뒤로는 테드랑 나도 굉장히 힘들어서 말이야. 테드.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라고 하네요. 난, 아, 잠시만, 이사벨이 그냥 동네 친구인가? 아, 동네 친구나 옆집 사람일 수도 있고. 이사벨 저번 화에 나왔던지 기억이 안 나. 저 사람 이름, 사람 얼굴하고 이름이 잘 저는 기억을 못해요. 하고 싶어도 제대로 안, 잘 하지 못해. 난 할 수 있다고 할 거야. 좀 돈이 충분하다고 말할 거야. 이거를 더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. 아니 그러면은 집을 조그만하게 짓고 가시라니까. 그런 거짓말은 안 돼. 이 이사벨도 똑같네. 넌 몰라, 이사벨. 돈이 부족한 걸 알게 되면 리버가 뭘 우선할지 자신이 없어. 라고 하네요. 리버는 집을 계속 지으라 하겠죠.
음, 그래서 이 집을 위해서 리버가 자기 스스로 포기한다면 그렇게 해야 해, 해야 돼. 아, 아, 그냥 둘 다 집 조그만하게 짓고 그 수술비 따로 모으고 집은 집대로 조그만하게 짓고 그러면 안 되나? 뭐 저택같이 지어서 내 집, 집이 굉장히 커요. 보시면 안에 지하도 있고 방이 몇 개에다가 심지어 가정부 이- 일하는 사람도 고용돼 있어요. 그거 보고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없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데 <laughs> 차라리 집을 조그만하게 오드, 오두막처럼 짓고 가정부 일하는 사람 이제 고용하지 말고 하면 충분히 수술비는 모일 것 같아요. 너가 다른 사람에게도 최선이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정말 싫어. 무슨 말이야? 너가 다른 사람에게도 최선이 뭔지 다 안다는 것처럼 행동하는, 뭔가 말이 좀 되게 이상한데 보시면은 다른 사람에게 이제 뭐 최선을 다, 최선 다, 최선이 아니고 뭐였냐. 너무 오지랖 떤다는 거죠. 오지랖 떠는 모습이 보기 싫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. 그런 모습이 싫다고. 음. 난 너가 날 그렇게 부르는 게 싫어. 이사. 피클. 올리브 피클이 있-, 올리브 피클? 그냥 피클이랑 올리브 피클이랑 뭐가 다른가? 어, 아, 다르구나. 피클이 올리브 같이 생겼네. 조그만하게 동그랗게 생겼네요. 제가 아는 피클은 길다란 거 있죠? 길고 굵직, 굵직한 거, 그 피클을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근데 비지엠 정말 좋다. 아무리 생각해도 비지엠이 장난 아니네. 저 시간대로 보니까, 야, 가만히 보니까 여기서 제 시간은 한 여기 정도? 아니, 여기, 이건 청소년인가? 한 이 정도? 이 정도 여기, 여기? 여기야, 여기. 아직 한참 남았어. 근데 한, 두, 한 단계 뛰어넘으면 할아버지 되네, 나. 한 이 정도? 여기, 여기 중간 사이 딱 여기? 아, 됐어. 안 할래. 생각 안 할래, 그런 거. 물론 몇 달을, 몇 달 안에 건설을 시작할 수 있어. 급식, 급식체를 되게 좋아하시나 보네. 솔직히 꽤 빠르, 빠듯해. 돈을 잘 나눠야 할 거야. 음.
하지만 돈 문제만이 아니라 돈 문제, 돈 문제만이라면 할 수 있어. 멋지다. 그렇게 아름다운 곳에 가지고 싶은 집을 짓다니. 근데 이, 이 집을 짓는 게 평생 꿈이었나? 그래서 그 리버가 그렇게 만류했던 건가? 근데 꿈이라도 더 좋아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? 보통은. 그곳이 특별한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야. 뭔가 추억이 있나 보네요. 거기에 얽힌 이야기가 많다고. 차라리 저 같으면은 그, 그 반변에 땅을 사서 그냥 그, 그 상태로 간직한 한 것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음. 그래, 간만에 모였는데 이렇게 좋은 소식을, 소식들을 듣게 되다니. 축하한다. 너희 부부 건배. 우리 부부? 그래, 건배. 이 리버예요, 얘? 누구야? 이사벨. 아, 리, 잠시만. 어떤, 이렇게 부부인가? 이렇게 부부고 이렇게 부부인가? 리버랑 부부네. 그 다행이다. 근데 뭐가 그렇게 문제가 있는, 문제 있는 거지? 어이, 친구. 그나저나 꽤 간만이구만. 그렇지. 요즘 같은 시대에 도시 몇 개 떨어진 것 가지고 이렇게 만나기 힘들 줄이야. 맞아요. 진짜 도시 몇 개 떨어지지도 않았고 바로 우리 같은 도시에 사는데도 만나기 힘든 애들이 꽤 있어. 친구인데도 불구하고, 친한 친구인데도 불구하고. 리버 양은 여전히 과묵하고만 그렇지. 아, 리버랑 이제 부부지간인가 보네. 그래, 그래도 집에서나, 집에서나 아니면 이사벨이랑 있을 땐 그나마 말이 많아, 그나마 말이 많아지더군. 그냥 자네가 어색한 것 같아. 아, <laughs> 그래요? 아, 배경 보면은 기억 조작 빼고는 전부 과거예요. 현재에서 과거예요. 아, 과학적. 근데 애초에 기억 조작도 그래, 기억 조작만 완전 미래적이네, 진짜. 하하, 내가 나쁜 놈이었구만. 엉?
아, 그래. 그 뒤로 리버에게 그 일을 말한 거겠지? 뭐, 어떤 일? 말했지. 어떻게 받아들였어? 전반적으로는 잘 감내하고 있지만 조금 거슬리는 게 있어. 또 나를 힘들게 만든다. 사고가 난 뒤로 이 이상한 종이, 종이 토끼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어. 라고 하네요. 그 토끼랑 사고, 아니야. 그 사고가 <laughs> 토끼랑 사고 나진 않았을 거야. 진짜 사고가 났다는 건가? 그 사고가 막 교통사고 이런 거 말, 말하는 건가? 종이 토끼라고? 무지하게 많이. 나도 내 딸을 위해서 종이로 토끼를 접어준다고. 별일 아니잖아. 내 생각엔 그거랑 다른 것 같아. 약간 트라우마 같은 것 같네요. 그녀는 종이로 토끼를 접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. 하루 종일. 우리 집은 말 그대로 종이 토끼로 가득 찼어. 아, 리버의 상태를 생각하면 그런 거, 리버의 상태가 어떤 거지? 음, 리버의 상태를 생각하면 그런 거 하나쯤은 생길 수 있다고 이사벨은 말하지 않았어. 말하지 않아. 말하지 안, 아, 아, 뭐, 무슨 말이지? 하여튼 제가 글을 못 읽는 줄 알았네. 읽지 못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잘못됐네요. 말하지 않아다? 근데 리버의 상태가 뭔가 있나 봐. 어, 리버가 그냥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뭐가, 아, 호구, <laughs> 호구요. 뭔가 문제가 있나 봐. 다중인격 이런 거 아니겠지. 바텐더, 어서 오세요. 뭘 드릴까요? 아, 아니에요. <laughs> 뭘 드릴까요? 헤이요, 올리브 피클 한 병 될까요? <laughs> 물론입니다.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? 아니면 카드? 수표요. 제일 싫어. 뭐하는 사람이야 대체. 어, 죄송합니다. 수표는 안 받는데요. 아, 그럼 장부에 달아주세요. <laughs> 장부에 달아주세요. 잠깐만요. 혹시 돈이 없다는 소리입니까? 수표 있잖아요, 수표. 그 돈이지, 그게. 너 다시 시작해. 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어서오세요. 뭘 드릴까요? 히어 올리브 피클 하면 될까요? 물론입니다. 현금으로 결제하시나요? 아니면 카드? 우선 장부에 달아주세요. 오늘 거하게 쏠 생각이거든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여기 주문하신 올리브 피클입니다. 고마워요. 오늘 팁 완창 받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뭐야, 이 바텐더 도대체 뭘 믿고 준 거지?
긴장할 필요 없어. 어, 뭐야, 한 개 받아냈네? 해보자, 또. 아, 잠시만. <laughs> 걔 올리브 애우 동지십니까? <laughs> 아, 올리브로 통하시네. 올리브로 통하셔. 예, 방금 막 올리브 피클을 새로 받아온 참이죠. 여기 합석해도 될까요? 물론이죠. 거기 앉으세요. 같이 비비면 돼. 올리브 피클 무슨 맛일까요? 뭔가 상큼할 것 같은데 이제 올리브니까 살짝 느끼할 것 같기도 해. <laughs> 아, 그런가요? 아, 그러죠. 무지하게 기대되는군요. 가상미각? <laughs> 지금 올리브 피클 먹는다고 미각을 꺼달래요. 미각 기능을 꺼달래. <laughs> 얜 꺼기 싫대. 자, 그러면 첫 건배. <laughs> 좋아한다, 엄청. <laughs> 괴로워하고 있어. <laughs> 정말 환상적이지. 맞죠? 얘 어떻게 사람이 이걸 어, 구역질 난다고 하는지. 천천히 드세요. 두 병이나 있으니까. 한 개 치웠다. 그래서 내가 야, 그게 말이 되냐? 그러니까 다 맞는 말이거든. 이 말하고 있죠, 지금. 기억을 끄집어내고 있어요, 말하면서. <laughs> 야, 이, 이 사람 똑똑하네. 어느 날 사회가 망가진 또 다른 측면이 뭔지 알아? 사회가 망가졌다고? 어, 다 끄집어냈어요, 기억을. <laughs> 아, 지금, 그건 지금 갖고 있어요. 왜요? 잠깐만 볼 수 있을까요? 예, 그럼요. 뭐야, 이건 여기요. 그렇군요. 얼음? 아, 마침내. <laughs> 아, 드디어. 올리브는 어땠어? 닥쳐, 작, 닥쳐달래요. 닥쳐. 이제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. 지금 우리 꽤나 살림이 자리 잡혔잖아. 꾸준히 저축하면 몇 년 안에는 이곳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여기 집 지으려고 하는구나. 꽤 빠듯하지만. 창문을 통해 그녀를 볼 수 있을 거야. 뭐야, 그녀? 그녀?
매일 아침 매일 밤 늘 함께야. 이분 이중인격 같은데? 다중인격이나 인격이 두 개인 것 같은데. 그녀라고 또 누군가를 지칭하고 있어요. 응, 또 기분 내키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어. 또 신명났다. 왜 그럴까? 그녀는 다시, 다신 외롭지 않아, 존. 않을 거야, 존. 그녀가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 같아요. 그녀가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인격 분열 그런 건가? 매일 그녀를 바라볼 수 있어 라고 하네요. 응, 그렇게 될 거야. 이게 인격이 자아가 분열된 것 같은데, 어릴 때, 어릴 때인 리버랑 정상적인 리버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, 아니면 정상적인 리버가 없나? 잘 됐네. 농담이겠지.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, 무슨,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알잖아? 열차 추돌 사고를 보는 느낌이야. 아, 지금 껴안은 거 보고 그 말한 거야? 결말로 이어지는 과정에 비하면 결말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. 지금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행복하다는 거야 라고 하네요. 다음으로 가자. 찾아야 돼 또. 이 기념물 클릭하는 거? 오, 좀 더 젊어졌다. 리버? 토끼. 아직 토끼 적고 있네. 여기 보시면은 토끼 이거 있죠? 이거 무엇이냐? 그 시기, 저 시기, 그 시기. 이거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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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? 종이 토 아, 맞추는 거요. 뭐니 이건? 어, 토끼 종이. 한 개 찾았어 일단. 또 있나 여기 뭐? 아, 아직 적고 있구나 이렇게. 이 새벽에 머리카락을 자른 거야. 머리카락을 잘랐다고? 지금 적고 있는 게 뭐야? 토끼. 토끼. 당신 자리에 놔둔 토끼 봤어? 음. 그 토끼 설명 좀 해줘. 뭐? 토끼를 설명해봐.
음, 노란색이었어. 또 조금 뚱뚱하더라. 그리고 그냥 종이토끼였어. 그거 말고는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네요. 오늘 이상해 리버. 오늘 뭐가 마음에 안 들어? 리버. 살짝 애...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는데 좀 맛이 갔는데. <laughs> 좀 맛이 갔는데 아저씨. 넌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지금 데자뷰를 절실하게 느끼고 있어. <laughs> 동슬. 그녀의 상태를 알 것 같다. 하지만 그거라도 쳐도 이건 너무 이상해. 그렇다면 그녀가? 너도 그렇게 생각해. 나도 말 좀 해줘가. 뭐, 너, 뭐야? 도대체 뭘 파악한 거야? 하지만 너가 말했듯이 우리 고객님은 그녀가 아니야. 어떤 상태라는 거야 대체? 우리 월급을 줄 것들이나 찾아보자. 나루토 다 봤죠. 결말까지 다 봤어요 저. 이 감동적인 게임에 그 나온다는 자체가 아이러니한 거죠. 뭐야, 그 사고 난 날인가? 사고가 났다는 날인가 여기가? 뭐가 있네 여기 또. 여기 그 시기가 있네. 뭐 방송 쳤어 갑자기. 자, 그러면은 오늘 투 더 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싱글, 오늘 투 더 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이거는 또 시간이 나면은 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근데 아마 이거 <laughs> 이렇게 시작한 관계로 녹, 그 유튜브에 올렸었죠, 녹화 방송으로. 그래서 꾸준히 해야 될 것 같긴 해.